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일산할머니 인사드려요. 네, 오늘은요, 제가 미역 냉국을 좀 만들어 먹으려고요. 네, 미역 냉국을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요. 아, 날이 너무 더우니까 시원한 냉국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냉국을 준비하다가 갑자기 <laughs> 또 카메라를 켜봤네요. 미역 냉국을 오이 넣고 시원하게 미역 냉국을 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미역 냉국을 만들기 전에 이제 이렇게 가운데 이거는 오이가 조금 좀 굵어가지고 씨를 좀 가운데 씨를 좀 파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파내고 씨를 이렇게 쓸다가 보니까 이렇게 씨가 있어서 씨는 이렇게 팠어요. 네, 그리고 채를 좀 썰어 볼게요. 채 썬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집간장으로 조금 절여 놓을게요. 네, 이건 집간장이에요. 자, 미역을 좀 준비를 할게요. 자, 미역을 요것만큼만 담가 놓을게요. 자, 미역이 불을 동안 야채를 좀 준비를 할게요. 자, 미역이 불는 동안에 이렇게 야채를 미리 준비를 했어요. 자, 양파 반쪽을 필요합니다. 네, 양파 반쪽을 좀 썰어 놓을게요. 당근도 조금만 썰어 놓을게요. 청양고추도 3개만 썰어 놓을게요. 청양고추도 준비를 했어요. 자, 빨간 고추도 1개만 썰어 놓을게요.
네, 빨간 고추도 이렇게 넣었어요. 자, 그러면 다음에는 파를 좀 넣을게요. 파는 그냥 동글동글하게 썰을게요. 씻어줄게요. 다 씻었어요. 그럼 이거를 끓는 물에 좀 슬쩍 데쳐줄게요. 자, 여기에 냉국에 마늘 한 스푼 넣을게요. 네, 간마늘 한 스푼이에요. 자, 고춧가루 좀 넣을게요. 네, 고춧가루도 한 스푼만 넣을게요. 자, 미역 씻어놓은 거를 슬쩍 데칠게요. 이렇게 미역이 이렇게 데쳐져야 생으로 먹을 수는 없죠. 미역 비린내도 나고 그러니까 이렇게 슬쩍 데쳐주세요. 네, 데친 미역은 이렇게 찬물에 헹궈줄게요. 네, 물기를 이렇게 좀 싸가지고요. 네, 여기다 이제 미역을 이렇게 넣었어요. 자, 물을 좀 붓고 간을 좀 맞출게요. 네, 여기에 이제 간을 좀 맞추면 되겠어요. 소금을 좀 넣습니다. 설탕 조금만 넣을게요. 네, 설탕 요것만 조금만 넣고요. 매실청을 좀 넣을게요. 자, 매실청을 2개만 넣을게요. 자, 여기에 저는 오미자청을 좀 넣을게요. 네, 오미자청을 자, 1개, 네, 2개만 넣을게요. 이건 파인애플 식초예요.
한 개, 두 개, 세 개를 넣었어요. 자, 미역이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맛술을 조금 넣을게요. 맛술. 네, 맛술 한 개. 네, 맛술 두 개만 넣을게요. 아, 네, 맛있네요. 맛있어요. 자, 깨소금 좀 넣을게요. 자, 미역냉국. 네, 아주 훌륭한 미역냉국이 됐어요. 여기에 드실 때 식구들하고 드실 때 얼음 좀 몇 알 동동 띄어서 드세요. 아우, 네, 아우, 좋은데요? 아, 좋아요. 네, 시원한 미역냉국, 네, 완성했어요. 자, 미역냉국을, 네, 이렇게, 네, 얼음을 동동 띄어서, 네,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네, 금년 여름 더위가 쑥 달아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난 미역냉국, 네, 완성했습니다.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